나는 다 퍼져서 위암이나 대장암이나 유방암이나 자궁암이나 나는 병기가 이 기, 삼 기로 다 퍼져서 전이된 암을 원한다. 있으세요? 자, 보험을 여러분 왜 드십니까? 더 나은 삶을 위해서, 건강한 삶을 위해서 예방하고자 보험을 드신다라고 하면 가장 일 순위는 정기적인 검사밖에 없어요. 조직 검사를 해봤더니 이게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가 되면 꼭 암이 되기 이전에 소액암을 미리 크게 만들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.
아하!
유사암 진단비 가지고 계시면 그냥 설계사에게 얘기하셔가지고 오천만 원, 일억 원 청구하시면 되는 거예요. 경계성 종양을 준비를 여러분 해놓으시면은 이중으로 두 번 받는 거 아니야. 경계성 종양으로도 받고 나중에 혹시 갑상선암이 진단되면은 갑상선암으로 또 받고 소액암을 미리 크게 만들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.
갑상선결절로 초음파를 찍어보신 적 있으시죠? 유사암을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갑상선의 경계성 종양으로 한 번 받고 갑상선암으로 또 한 번 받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공일공 이천 번에 팔육칠육 정닥터.